네, 오늘은 허리 통증 수술하지 않고 치료하는 방법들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다음에 살펴볼 치료법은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입니다. 일단 수술은 아니라는 게 확실한데 어떤 치료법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뭐 관절경, 복강경 이렇게 내시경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도 이런 내시경을 이용해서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치료할 부위에 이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이제 작은 구멍 두 개를 뚫어서요. 다른 한쪽으로는 이제 사십 배까지 확대되는 내시경을 넣고 나머지 한쪽으로는 우리가 이제 치료 도구를 넣어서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최소 침습 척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 네, 일단 양 방향, 두 가지 방향으로 들어간데 한 방향으로는 자세히 볼 수 있는 내시경과 한쪽으로는 치료 도구가 들어간다고 해주셨는데 기존의 방법들과 비교해서는 또 어떤 장점이 있는 치료법일까요?
네, 아까 이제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은 한 마디 이제 저희가 치료를 할 때 일 센티미터 정도 구멍, 작은 구멍 두 개를 뚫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이제 정상 조직의 손상이 적기 때문에 이제 회복이 빨라서 일상생활의 복귀로, 복귀가 빠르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이제 단순히 이제 통증 완화가 아니라 이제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병소를 제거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근원적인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겠고요. 아까 사십 배 확대되는 내시경을 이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정밀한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도 또 다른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 장점도 많은데요. 실제 치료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사례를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대 후반 아버님의 사례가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가 통화를 나눴던 육십 대 후반 아버님의 사례랑 조금 비슷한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이분도 다리가 굉장히 무겁고 저리셨다고 하거든요. 이 사례 한번 봐주실까요?
네, 팔십칠 세 아버님께서 이제 오랫동안 허리 통증으로 고생을 하셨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다리가 무겁고 저린 증상이 더 심해지셔서 병원에 오시게 됐습니다. 어, 엠알아이 사진을 화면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제일 좌측 사진은 이제 허리 이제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를 이제 옆에서 이제 보고 있는 사진인데요. 워낙 연세가 많으시다 보니까 허리 뭐 여러 마디에 이제 디스크가 안 좋기는 하신데 화살표로 가리키고 있는 허리뼈 이제 삼 번, 사 번 사이, 사 번, 오 번 사이 마디에 이제 원래는 신경 지나가는 통로가 이렇게 도로가 도로폭이 요 정도로 보여야 되는 저기 이렇게 잘록하게 좁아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요. 네.
가운데랑 우측 사진은
네, 생방송 건강콜센터 시간은 오후 다섯 시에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의 전화 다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목소리 너무 고우신데 연세는 어떻게 되실까요?
네, 올해 쉰여섯입니다.
아, 오십 대시고요.
네네.
벌써부터 허리가 아프신 거죠?
네네.
아, 네. 스튜디오에 권지웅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요. 통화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다름이 아니고 허리가 아픈 지는 한 사 년 내지 오 년 정도 됐고요.
어, 벌써요.
네네.
네.
네네. 처음에는 걷다가 갑자기 또 걸을 수가 없어갖고, 그러니까 병원에 가니까 전방전위증이라 그러더라고요.
네네.
아.
네.
네, 그전에는 뭐 선생님 말씀만 따라 뭐 신경 차단 그런 주사를 연명해가지고 했는데 도저히 안 돼갖고 수술을 받았어요.
네네. 아, 수- 수술 받으셨어요? 언제 받으셨습니까, 어머니?
수술 받은 지는 한 사, 처음에 받은 거는 사 년 전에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수술 받은 거는 이제 한 이 년 조금 넘었어요.
어, 같은 마디를 두 번 수술하신 건가요, 어머니?
아니요, 처음에는 했던 거는 사 번, 오 번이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걸어, 그게 이제 묶어놓으니까 바로 밑에가 또 완전 그런다 그래가지고 또 밑에를 또 했어요.
네. 네네.
그래 핀이 지금 여섯 개 있거든요.
네네, 어머니.
아이고, 여섯 개.
네. 네.
어머.
네네.
그러면은 지금 수술 받고 나서 잘 지내시다가 최근에 다시 통증이 생기신 건가요?
아니에요. 수술하고 나서부터 계속 그랬어요.
아, 계속 그러셨어요?
아이고, 네.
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쫓아가기도 했는데 거기서는 무조건 그냥 재활하게 되면은 나아진다고만 얘기하지 그 저 생각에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네네. 네네. 음,
어.
일상생활을 못 하게 되고요.
음.
어머.
계속 약만 의존하게 되고.
어머님은 허, 어, 허리 수술하고 한, 그래도 한 몇 달은 좀 잘 지내시다가 다시 아파지신 건가요?
아니에요.
그러지도 않으셨어요?
예, 예, 바로 허리가 막 땡기고 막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대로는 거기가 근육을 잡아 당겨가지고 그게 땡길 경우가 있으니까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음, 네. 어머님은 수술하신 나사못은 이제 혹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나사못이 헐거워지거나 우리가 유합술이라고 하는데 이제 뼈가 위아래 마디뼈가 잘 붙어야 되는데 혹시, 혹시 뭐 그런 이- 문제는 없다고 말씀하시던가요?
네. 네네네. 아, 어제도 갔다 왔는데요.
네네.
수술은 거기는 뼈는 그거 뭐 고정핀은 잘 있다 그러더라고요.
고정피는 잘 있다고 말씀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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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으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수술 직후부터 증상 호전이 없다는 거는 조금 안타깝고 보통 잘 흔히 있는 일은 아니신데 그 수술, 네.
아, 네.
혹시 이제 그, 그 부위 말고 다른 부위에 혹시 이제 협착증이나 디스크가 남아 있다는 말씀은 없- 못 들으셨어요?
아무래도 거기에 나사를 고정하게 되면은 그게 좀 무리하다 보면 밑에가 또 완전 망가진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음, 어머니 지금 그 통증 호전이 없으셨다고 하셨는데 약물 말고 다른 주사 치료를 받아보지는 않으셨고요.
아니요, 간간히 너무 힘들 때는 주사 치료를 받죠.
주사 치료 받으시면 조금 호전이 있으신가요?
음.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또,
아이고.
왜냐하면 그냥 그 순간에 그냥 주사가 들어온다는 느낌은 받는데
네.
네네.
집에 들어오면은 또 마찬가지더라고요.
아, 전혀 효과가 없으셨어요?
효과가 없으시고
네, 예, 예.
음,
듣지를 않고.
그럼 또 집에 오면 또 진통제를 또 먹고, 근육이완제랑
음, 네.
아이고.
진통제랑 완전 지금 몇 년
의존하게 되시고 약에.
음, 아, 네.
됐어요. 약 안 끊어진, 네네.
어머니 참 수술하시고 결과가 아주 그 마음에 드실 정도로 좋지가 못해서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만 들어서는 정확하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제가 파악하기는 어려운데요.
일단 만약에 이제 수술했던 부위에 문제가 없고 그게 잘 되어 있다라는 가정하에는 그러면 나머지 다른 부위, 수술하지 않는 다른 마디 자체에서 이제 문제가 없는지 한번 다시 한번 평가를 받아보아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허리에 맞는 주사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아, 네네.
음.
뭐 근육 주사, 신경 주사, 관절 주사, 아니면 이제 증식 주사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마도 다양한 좀 주사 시술을 하면서 어머니 통증을 좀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차근차근 이제 한 번 주사로
아,
음.
효과를 보면 좋은데 이제 우리가 이제 주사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는 말은 그만큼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다양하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딱 통증을 감소시켜 드리면 좋은데 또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차근차근 여러 가지 주사를 특히 여러 부-, 마디에 이렇게 놔보는 거기 때문에요, 어머니.
네네네네. 네네.
한번 우리 수술 받으신 선생님께서 잘 봐주시고 계시겠지만 한 번쯤 이제 다른 전문가 선생님 의견도 한번 다른 눈으로 본다는 것도 또 의미가 있거든요.
어. 그쵸, 그쵸.
그래서 너무 이제 같은 선생님이 보시는 거 말고 혹시 이제 다른 선생님 의견이 조금 다르거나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좀 번거로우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런 검사했던 결과들이나
아, 네네. 음.
음.
이런 경과들을 좀 가지고 한 번쯤은 다른 선생님 의견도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네,
두 번째 수술한 데는 말고 첫 번째 수술한 데 가서 선생님한테
네.
네네.
제가 또, 왜냐면은 허리가 칠십 대 마냥 꾸부정하게 다니니까.
아이고 그러셔요, 언니.
어이구.
네네,
그러니까 남, 그러니까 바깥 생활하는 게 조금 두렵더라고요. 남이 나를 보는 게.
네네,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그 병원 가서 물어보니까는 내가 똑바로 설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 하니까 척추를 일 번부터 끝까지 꽁지 빼 있는 대로 그냥 다 핀을 박아야지만이,
네, 네, 네.
아이고.
예, 그게 똑바로 설 수가 있다고
아이고, 아이고.
음.
그러시더라고요.
네.
어머니 그게 이제 허리가 앞으로 많이 굽어지신 경우에는 여러 마디 고정술로 해서 강제로 허리를 피는 경우도 있는데요.
음. 네네.
어머님 연세는 보통 그 정도까지는 아니실 것 같은데 어머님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허리, 어머님이 유독 허리 이제 주, 우리가 허리 뒤쪽에는 우리가 허리 이제 신전근이라고 해서 척추뼈를 뒤로 잡아당겨서 고정시켜주는, 쉽게 말해서 허리를 세워주는 근육이 위치를 하는데 그게 연, 연세에 안 맞게 많이 허리 근육이 많이 줄어들었다 그러면 이제 근육을 강화하는 형태로 해서 조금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어머니.
그러니까 오십 대신데. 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평가를 조금 해봐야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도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만 들어서는 지금 당장은 딱 명확한 해결책을 제시해드리긴 좀 어려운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머니 정말 고생도 많이 하셨고 고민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 조금 다른 시각에서 보는 것, 그리고 조금 다른 치료 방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은 여러 전문의 선생님들을 좀 찾아다니시면서 의견을 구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찾는 과정을 한번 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허리 통증 좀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